스포츠에는 다양한 종목이 있는데요. 역동적이며 순간적인 찰나의 승부가 결정되는 종목이 있는가 하면 정적이며 치밀한 계산하에 진행되는 스포츠도 있습니다. 지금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난리가 난 쇼트트랙의 경우는 순간적인 반칙과 아주 찰나의 차이로 순위가 결정되기 때문에 심판이 개입할 여지가 많은 스포츠인 반면에 컬링과 같은 계산적이며 세밀한 경기 운영이 필요한 스포츠에는 심판이 개입할 여지가 많지 않은 특성을 가지고 있죠. 컬링은 특히 스포츠맨십을 강조하는 경기로 상대팀을 비난하거나 약올리는 행위는 절대 금기시되며 심지어 상대 실수에 대해 대놓고 좋아하는 행위도 금기시되며 이길 가망이 없다 생각되면 게임 중간에 기권을 해도 비난받지 않으며 오히려 이길 가망이 없는 게임을 계속하는 것이 비매너로 간주되기도 하죠. 이처럼 스포츠맨십을 극도로 강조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코치와 심판의 개입도 극도로 적고 모든 일은 선수들끼리 합의를 봐서 처리해야 하며 한 경기에 단 한 번만 작전 타임을 선언할 수 있으며 오 엔드 후의 중간 휴식 시간에만 코치와 대화할 수 있을 정도로 극도로 정직한 게임입니다. 경기 중에 선수에게 말이나 신호를 보내는 등 일체의 경기 개입을 시도조차 할 수도 없으며 작전 타임을 부르라는 신호조차 할 수 없습니다. 경기 중에는 장내 방송도 금지되며 경기 시작 전 모든 경기가 끝났을 때 중간 휴식 때만 장내 방송이 나올 정도로 선수들 이외의 사람들은 모두 정숙을 지켜야 하는 그야말로 집중에 집중을 요하는 경기입니다. 경기에 사용되는 돌은 십구 점 구육 킬로그램으로 화강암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돌 하나당 가격이 백팔십만 원이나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역동적인 스포츠와는 달리 다소 지루한 면이 있어 컬링은 대한민국에서 비인기 종목으로 취급되었는데요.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에서 여자 컬링 경기에서 대한민국이 갑자기 은메달을 따버려 단숨에 인기 종목으로 올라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에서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영미를 부르게 만들었던 유명한 팀킴. 평창올림픽 이후 올림픽 출전권을 두고 여러 가지 마음고생이 심했던 팀이지만 그 특유의 단단한 의지와 끈끈한 팀워크로 컬링 출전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올림픽에 참가하여 현재 이 승 일 패의 전적으로 이제 막 경기를 시작했는데요. 팀킴의 구성원과 컬링의 경기 진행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동계올림픽 출전 멤버는 스킵의 김은정, 리드의 김선영, 세컨드 김초희, 서드의 김경애, 후보 선수 김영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전원이 모두 성이 김씨라서 팀 이름이 팀김이 되었죠. 컬링에는 각자가 맡은 역할이 있습니다. 먼저 스킵의 김은정 선수는 천구백구십 년생이며 팀의 주장으로서 팀에서 가장 잘하는 사람이 맞습니다. 마지막 두 개의 돌을 최대한 많은 점수를 얻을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리드의 김선영 선수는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최대 점수 획득을 위한 포인트 자리잡기 역할이며 세컨드의 김초희 선수는 천구백구십육 년생으로 적에 대한 방어 역할을 위한 돌 자리잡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서드의 김경애 선수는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적의 돌을 공격해서 제거하는 역할을 맡고 있으며 올해 베이징 올림픽에서는 후보 선수로 지원하고 있는 김영미 선수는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언제든지 경기에 투입될 수 있게 경기 전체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컬링은 스코틀랜드 스포츠로 점수를 가장 많이 획득하면 이기게 되는데 경기장 아이스의 총 규격은 세로 사십육 미터, 가로 오 미터로 각 센터 포인트까지 약 삼십사 미터 떨어져 있는데요. 다른 아이스 경기와 달리 얼음 표면이 자갈 패턴의 바닥 표면으로 인해서 매끄럽지 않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며 빗자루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돌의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경기가 처음 시작할 때 두 개의 돌이 주어지는데 던져진 돌이 경기장 측면에 부딪히면 실격, 동그라미 하우스 영역에 들어오지 못하게 되면 점수는 없습니다. 하우스라 불리는 동그라미 중심의 돌을 가까이 붙인 팀이 이기는 경기로 상대의 돌을 중심에서 벗어나게 밀어내며 내 돌을 최대한 가운데에 하나라도 집어넣어야만 하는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돌이 중요한데요. 아무리 불리한 상황이라고 해도 마지막 돌을 사용해 내 돌을 중심에 넣기만 하면 승리하게 되어버립니다. 돌은 총 팀별로 여덟 개로 네 명의 선수가 각각 두 개의 돌을 던지며 두 팀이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총 열여섯 개의 돌이 일 엔드에 던져지게 되며 한 경기에 총 십 엔드를 치르니까 총 백육십 개의 돌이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돌을 던지는 순서도 정해져 있는데요. 리드, 세컨드, 서드, 스킵의 순서대로 던지는 걸 보면 역시 스킵의 안경 선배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 경기는 총 열 번을 치르며 이것을 엔드라고 부르며 십 엔드까지 무승부라면 십일 엔드가 추가됩니다. 이러한 십 엔드의 경기를 총 아홉 번의 예선을 가지며 최종 성적 일 위와 사 위, 이 위와 삼 위가 결승 토너먼트를 치르게 됩니다. 한국 국가대표는 현재 이 승 일 패로 지난 십 일 캐나다에 패했으며 십일 일 영국과의 경기에선 일 승을 챙겼습니다. 오늘은 러시아 선수단과 경기에서 소중한 일 승을 또 챙겼죠. 이번 예선전에 올라온 국가들 모두 하나하나 쟁쟁한 실력을 가진 나라들인데요. 심판과 코치의 개입이 일절 없고 오로지 선수들의 실력만으로 결과가 나오는 경기인 만큼 우리나라 선수들 모두 집중하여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